아, 우리 작년에 과학기자협회 혹시 올라와 있는 동영상들 혹시 보셨습니까? 우리가 클릭수가 몇 위 정도 되는지 아시는 분?
몇인지는 모르겠고 백이 넘었더라고요.
상위권에 속해 있는, 탑 상위권에 있는 방송이었지 않았을까?
예, 그런가요?
네. 아, 영화 티비 속에 숨겨진 그런 과학 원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과학 이야기를 국내 최근 연구 동향과 함께 풀어내는 류준영의 팝콘 사이언스. 작년 같은 경우에는 화성에서 잘 먹고 잘 사는 법이란 주제로 다가갔었는데요. 올해는 좀 깁니다. 네, 로켓을 타고 갈까? 아니면 비행기를 타고 갈까? 풍선을 탈까? 그리고 자면서 갈까? 눈 뜨고 갈까? 예, 함께 진행할 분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우주 전문가 안형준 박사님, 네, 영화 전문가이자 대중문화 비평가이신 정명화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억만장자들의 우주여행이 이달부터입니다.
정명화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녹화가 이루어지기 바로 어젯밤에 영국 버진그룹의 회장 리처드 브랜슨이 우주여행을 떠났다 오셨고요. 그리고 어, 아마 칠 일이나 팔 일 후겠죠. 아마존의 최고 경영자인 제프 베이조스가 이십 일 날 우주여행을 떠날 계획입니다. 네, 이 우주여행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안 박사님.
네.
네, 어제 그 브랜슨, 아, 이름 좀 어렵네요. 브랜슨 님이 우주여행을 갔다 오셨는데 보셨나요?
예, 봤죠. 그 뭐 많은 기대들이 있었고, 그리고 저희 이제 페이스북에는 거의 도배가 되다시피 우주 커뮤니티 사이에서는 굉장한 기대감이 있었습니다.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도 뭐 기다려서 라이브를 봤고요.
음, 네.
뭐 이렇게 긴 시간은 또 아니에요. 한 시간 반 정도 갔다 오는 거예요. 물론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또 이렇게 delay가 돼가지고 그 시간까지 포함하면 좀 길었지만, 예, 무사히 돌아오는 걸 봤습니다.
그러니까, 음, 음, 네. 무중력 상태를 체험하는 거하고 둥근 푸르른 지구를 보는 거하고 만약에 둘 중 하나만 택해야 된다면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네. 그게 둘이 같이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같이 있는데 옵션으로 만약에 한다면은 잠깐 오 분 동안 무중력 상태를 체험하나요?
근데 그게 이제 완전히 무중력 상태라고 보기는 어렵고, 약 삼십 초 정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여행 상품은 있죠.
음, 음,
비행기를 통해서.
네.
이거는 실제로 이제 백 킬로미터 가까이 가고 거기에서 한 십 분에서 지금 보니까 그게 길지는 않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무중력 상태 체험보다는 지구의 어떤 표면 그런 걸 이제 보는 것에 대한 즐거움이 더 큰 것 같아요.
음, 음.
이번 그 갔다 온 걸 보니까 영상을.
네, 네.
그 스페이스X의 우주인들도 입는 복장이 좀 남달랐는데 이번에 타신 분들의 복장은 상당히 가벼워 보였고, 네, 그냥 뭐 공장에서 일하시는 근로자들의 옷을 좀 입고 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했는데 복장이 좀 달랐습니다.
이전에 간 걸 보신 거는 스페이스X가 크루 드래곤, 그거는 이제 지구 표면에서 약 사백 킬로미터 상공, 국제우주정거장을 가는 거고요.
네. 음. 네.
궤도 비행이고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죠.
음.
며칠, 이제 며칠 동안 이제 있다 오는 거고, 이거는 이제 한 1시간 남짓 이제 탄도 비행을 하는 거라 suborbital이라고 하죠.
네. 음.
그리고 고도도 이제 팔십 킬로미터 조금 더 갔다 오는 거라, 그러면 선외 우주복이나 그런 것까지는 필요 없었고, 좀 비행기인데 조금 꽤 많이 올라가는 비행기, 이제 그 정도 개념인 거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음. 우주 여행의 어떤 방식도 아마존의 방식과는 또 다르게 비행기 밑에 또 비행기가 달려있는 형태였는데 이런 형태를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건?
그러니까 이게 기술적으로는 이제, 어, 우주 비행기라고 하거든요.
음.
이게 이제 스페이스 플레인 이런 식인데, 이게 기술적으로 우리가 생각할 때 비행기가 계속 올라가면 우주가 나올 거 아니에요.
네. 음. 네.
그래서 이제 이거 쉬워 보이는데 기술적으로는 굉장히 다르거든요.
네네네.
왜냐하면 비행기는 자동차와 마찬-, 마찬가지로 지구 대기상에 있는 산소를 갖고 태워가지고 하는 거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근데 이제 고도가 높아지면 산소가 없어지니까 그런 종류의 엔진을 쓸 수가 없죠.
음, 음. 네네.
그게 이제 로켓 엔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산화제랑 연료랑 같이 싣고 가서 태우는 방식. 그러니까 만약에 지표상에서 우주까지 가려면 엔진이 두 종류가 필요한 거예요.
음.
비행기 엔진이랑 로켓 엔진.
음.
그러니까 이 두 개를 다 달수면 효율이 떨어지니까 아예 지표상에서 강력한 추진력을 이용해서 로켓을 가지고 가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로켓인 거고, 버진 갤럭틱에서 하는 거는 그때 그렇게 에너지를 많이 쓰지 말고 비행기를 갖고 대기가 있는 데까지는 올라가서 거기서부터 로켓만 가지고 올라가자, 이런 방식이거든요.
음. 음. 음.
공중발사라고 하죠.
음.
그래서 이제 버진 갤럭틱에서 하는 거는 한 고도 십삼 킬로미터, 그러니까 일반 우리가 여객기의 고도 정도까지는 올라가고 거기서 딱 떨어뜨리면서 거기서 로켓 엔진을 분사를 해서 쫙 올라가는 거죠.
음. 네. 네네. 음. 네네.
그래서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는 그냥 활강으로 내려오고, 그리고 이제 비행기처럼 그냥 착륙하는.
음.
그래서 비행기의 엔진을 갖고 있지 않지만 비행기의 모양을 하고 있는
음. 음.
어,
이제 우주 비행기가 되는 거죠.
아.
아, 그렇군요.
아, 그렇군요. 스물두 번의 시험 비행이 있었고 네 번째 유인 시험 비행이 있었는데 유독 이번 비행이 관심을 되게 많이 끌었던 이유는 뭡니까?
그 뭐 리처드 브랜슨이 직접 탄 거죠.
직접 탔다?
그 뭐 씨이오가 타니까 당연히 기술력에 대한 자신감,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프로모션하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상업 비행을 이제 앞두고 하는 이제 마지막 시험 비행이라고 할 수 있어서 관심이 좀 컸고, 그리고 뭐 이따 또 얘기를 하겠지만 원래는 제프 베조스가 먼저 발표를 했는데 좀 땡긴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리처드 브랜슨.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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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그래서 그런 거의 경쟁에서도 좀 관심이 있었죠.
음. 음. 간부 세 명이 같이 탑승을 했는데 제비뽑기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laughs> 그 어쨌든 씨이오가 탐으로써 어떤 그 이 상품의 신뢰성을 확실히 보여줬다. 어, 광고를 한 셈인데, 그러면 지금 블루오리진의 베이조스는 어떤 식으로 우주여행을 지금 가려고 하는 겁니까?
이제 아까 설명드렸던 공중발사가 아니라 지금까지 계속 어, 개발을 해왔던 뉴 셰퍼드라는 로켓, 이제 그걸로 결국에는 조금 더 높은 고도, 스페이스X처럼 어, 뭐 국제우주정거장이나 더 높은 고도로 갈 수 있는 대형 로켓을 만드는 건데, 로켓이 굉장히 뚱뚱하고 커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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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형 로켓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원래는 관광용으로 만들어진 건 아닌데 제프 베조스가 이거를 관광용으로 먼저 조금 해보려는 거를 나중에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궤도 비행은 아니고 탄도 비행입니다.
음.
이제 로켓으로 올라갔다가 이제 유인 그 비행체가, 이거는 이제 비행기처럼 내려온 건 아니고 낙하산 형태로 아마 내려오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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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이스X의 앨런 머스크가 예전에 그 로켓 쏠 때 그 자동차 인형 같은 거를 올렸었죠. 그때 그 페라리였나요?
아니, 아니, 그거는 이제 테슬라의 모델 쓰리.
아, 모델 쓰리.
예.
네, 맞습니다. 모델 쓰리를 띄우면서 조금 더 약간 이벤트스럽게 했고, 브랜슨 같은 게 본인 자체가 그냥 이벤트인 것 같아요. 아, 본인의 또 외모가 또 워낙 남다르다 보니까 시선을 끌 수 있는 이미지 중에 하나일까 싶어서 쇼맨십이라고나 할까?
근데 이제 그, 예, 제프 베, 아, 그 리처드 브랜슨은 어, 제프 베조스나 아니면 앨런 머스크처럼 공학자가 아니거든요.
네네. 네. 음. 어, 음.
그냥 사업가예요.
어.
항공 사업을 하는 사업가입니다.
음.
그래서 그 비행기를 만드는데 기술적으로 공헌한 사람이 아니고요.
네네. 음.
처음에 이제 이 회사를 버진 갤럭틱을 창, 창업을 하고 이제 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이 사람은 또 이 정체성 자체가 모험가예요.
음. 네네네.
그래서 무슨 기구를 타고 어디를 넘어간다거나, 나이가 지금 일흔하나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 인생 자체가 굉장히 모험적인 기질이 다분한 사람이어서 이것도 우주에 대한 꿈을 실현하는 거이자 자신의 어떤 모험가적 기질을 이렇게 또 보여주는 어떤 연장선상에 있는 걸로 좀 이해가 됩니다.
아. 음. 음. 그렇군요. 음. 우리가 뭐 베이조스 얘기도 했고, 그리고 브랜슨 얘기도 했지만, 우리 앨런 머스크 얘기를 빼놓을 수 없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제 코인 때문에 <laughs> 수난사를 겪고 있긴 하지만 일 회 때 소재가 거의 앨런 머스크로 도배되다시피 했던 것 같은데, 앨런 머스크의 우주여행 계획은 어떤 건지 좀 말씀을 좀 해주시죠.
네, 앨런 머스크는 사실은 이제 지금 궁극적으로는 화성에 식민지를 건설하는 거고, 빅 팰컨 로켓이라는 세네 사람 타는 정도가 아니라 백 명 정도가 타는 거의 이제 에스에프 영화급 그런 큰 로켓을 개발하고 있는 거고, 그걸 갖고 사실은 화성만 가는 게 아니라 달 탐사의 구조를 이제 건축을 하거나 사람을 보낼 때도 이미 이제 사업자로 선정이 됐고, 그걸로 국제우주정거장 가는 비전도 있었어요.
음. 네. 음. 음. 네. 음.
게다가 이 큰 로켓을 갖고 어, 여객기 사업을 하겠다고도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우주, 이것도 일종의 우주 비행기인 셈이죠.
네.
어, 그래서 이거 한 로켓 하나 가지고 먼 화성부터 그리고 지구상의 어떤 그 초고속 그 여객기 사업까지 굉장히 사업 영역이 이 로켓 하나 가지고 다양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이 자체가 수송을 할 수도 있고 여행도 할 수 있고 우주 탐사도 할 수 있고 이런 굉장히 복합적인 그 목표를 갖고 있고, 블루오리진의 그 이제 뉴 셰퍼드나 그런 로켓은 그거보다 화성까지 가거나 뭐 이런 정도의 급은 아닌데, 이제 지구 저궤도의 어떤 그런 이, 이 수송을 목표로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요 오늘 이제 성공을 한 버진 갤럭틱은 완전히 그 소규모의 관광용으로만 개발이 된 거라
음. 네. 음. 음. 네. 음. 음. 네. 음. 음.
음.
음.
기술적으로 좀 차이들은 있습니다. 큰 차이가.
네, 그렇군요.
음.
삼 사의 우주여행 상품 다 가격대가 어느 정도는 제시가 됐잖아요. 오늘 적절하게 좀 제시가 됐다고 보십니까?
음.
어, 세계 그 부호 순위가
음.
음.
제프 베조스는 일 위잖아요.
음.
음, 그렇죠.
리처드 브랜슨은 한 오백 위 정도 되나 봐요.
음.
음.
그러니까 리처드 브랜슨보다 부자인 사람이 이제 세계적으로는 오백 명 앞으로 더 있는데, 이분들한테 이, 삼억 정도는
음. 네.
음.
한 시간 반 여행 상품으로 쓸 수 있는 돈인가 봐요. 저는
음.
음.
모르겠습니다. 그 정도 뭐 부자가 아니어서.
음. 음.
예, 그래서 뭐 저는 적당하다고 봅니다.
네. 음.
이게 점점 낮아지겠죠, 이제 대중화가 되면.
대충.
얼마 정도 낮아지면 타보시겠습니까?
그 앨런 머스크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 그 여객기를 지구 어상 어디에서 어디를 가든 삼십 분 이내로 가는 이제 그런 상품을 만들겠다.
음. 네. 음.
음.
그렇게 했는데 지금도 비즈니스 클래스 뭐 이렇게 여객기를 타면 오래 걸리잖아요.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거의 천만 원 돈 가깝게 되는 여객기 상품도 있는데, 뭐 삼십 분 이내로 간다고 하면 한다면 뭐 한 이천만 원 이래도 충분히 갈 사람 있을 것 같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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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루즈 여행 가격 정도 되겠다, 그렇죠?
크루즈가 그렇게 비싼가요?
크루즈 한 이, 삼, 이, 삼천 가지 않을까요?
비싸죠. 예.
아, 그렇게나 비싸요?
어.
저는 아, 두 분 뭐 타보신 것처럼 말씀하시네.
비싸, 좀 비싸죠. 네. <laughs> 아니, 타고, 타고 싶습니다.
타볼 뻔. 또. 네.
<laughs>
그 방이 있는 거하고 테라스가 있는 거하고 가격 차이가 엄청나죠.
음.
아예 창문이 없으면은 더 싸게 갈 수 있긴 한데 <laughs> 좀, 좀 밀폐된 공간에서 좀 두렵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뭐 지금같이 해외여행 어려울 때 바로 우주여행으로 다이렉트로 <laughs> 넘어갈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냥 우스갯소리로 해봤습니다.
창문이 없는. 네.
그래서 한 오천에서 일억 정도? 이 정도면은
네.
음.
충분히 가지 않을까. 지금 여객기랑
음.
음.
이런 상품이랑 비교해 봤을 때.
음, 언젠가는 타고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굳이 그, 그 정도 돈을 못 내겠다 싶으면은 우리가 또 풍선으로 또 가는 방법이 또 있죠. 풍선 우주여행을 지금, 어, 성층권이란 곳까지 우주와 비싼 상품을 체험할 수 있는 거를 스타트업에서, 어, 지금 내놓으려고 해서 관심이 좀 쏠리고 있는데요.
음.
이 회사가 스페이스 퍼스펙티브라는 회사고요. 그, 그 상품을 유월 이십사일 날 발표를 했다고 합니다. 어떤 상품입니까, 이게?
어, 지금 기구를 타고 이제 올라가는 건데 고도는 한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이제 국제적으로 통용하는 팔십 킬로미터나 뭐 백 킬로미터까지는 아니지만, 어, 우리가 보통 이제 비행기를 타면 한 십 킬로미터 상공인데 그거보다 두세 배 더 올라가는 거죠.
음. 음. 네네. 음. 음.
근데 그 정도만 올라가도 이 대기권의 얇은 층이나 이런
음. 네.
음.
곡면이나 까만 하늘이나 이런 게 다 보이기 때문에
음.
음.
훨씬 더 싼 가격으로, 왜냐하면 엔진이 필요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그 가스를 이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음.
음, 음.
그래서, 어, 사실은 지금 요 회사 말고도 한 십 년 전부터 이런 회사들이 많았어요.
음. 어.
생각보다 안전하다고 하고
어.
네.
비용이 싸다고 하고 간접 우주 체험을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음.
음.
무중력 상태에서 뭐 막 이런 거까지는 아니지만 view를 보는 거죠. 우주 view를.
음. 음.
음.
예, 요런 게 이제 좀 이제 가시권 안에 들어온 것 같습니다.
우주 view를 본다는 게 확 와닿지 않아요. 뭐 어떤 게 보인다는 거예요? 우주 view를 본다는 게?
비행기 상상해 보시면 되는데, 비행기도 사실은 이렇게 보면은 지표가 굉장히 작게 보이잖아요.
음. 네, 네.
그러나 하늘을 보면 여전히 파랗잖아요.
네.
네네.
밤이면 밤하늘인데 지상도 까맣잖아요.
네.
그런데 지상은 낮이고 이 여기 위에는 밤인,
어.
가민.
예,
음.
오.
이제 그게 이제 우주인 거죠, 사실은.
음.
우와.
그리고 약간 이제 지평선이 약간 곡면처럼 보인다.
네.
이제 뭐 이
아.
어.
정도인데, 그 얘기 있잖아요. 유리 가가린이 천구백육십일 년에 우주 처음 갔을 때 지구는 파란 뭐 무슨 구슬 뭐 마블처럼 뭐 이런
네네.
음. 음.
얘기를 하는데 그건 뻥이에요.
음.
어.
왜냐하면 그 정도 구슬처럼 보이려면 정지궤도 정도 한 삼만 육천 킬로미터 이상이거나 멀리 떨어져야 이 공처럼 보이거든요.
음. 음. 음.
음.
정면으로 봤을 땐 그냥 이 지표상이 보이는 거고, 이, 이 경계면을 봤을 때 약간 푸르스름한 경계면이
음. 음.
음. 그 정도.
보인다거나, 예, 곡면까지는 보이지는 이제 않는 거죠, 사실은.
음.
신혼부부한테 딱 적합한 상품일 것 같습니다. 그쵸?
뭐 안전하다고 하시니까.
네.
그죠?
어, 만약에 로켓을 타고 가는 거와 비행기 타는 거와 풍선을 타는 거 셋 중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면은 정명화 기자님께서 어떻게 뭘 택하시겠습니까?
네, 뭐.
이왕에 하는 거 뭐 이렇게 타야죠.
네. 로켓.
<laughs>
음.
근데 이 로켓 타는 게 약간의 그 물리적인 어떤 그게 있어요.
음. 리스크가 있죠.
그러니까 이번에도 한 포지 정도까지는 걸려요. 그러니까 중력 가속도가 올라갈 때 한 삼 분 정도
음.
아.
중력 가속도의 네 배를 견뎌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우주인 후보였을 당시에
아. 네.
음, 하셨죠.
파이브지나 식스지를 견뎌봤거든요.
음, 음. 네네.
아, 어때요? 그게 어떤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롤러코스터 탈 때 한 이 지에서 삼 지 정도까지도 가거든요.
음,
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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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으 하는 그 기분이 그거 한 두 배 정도가 이제
음.
아, 안 되겠네요.
오는 거예요. 근데 이제 비행선 같은 경우는 그게 훨씬 적죠. 천천히 올라가니까 이게 가속도니까 이 오늘 올라간 그 버진 갤럭틱의 유니티도 한 이제 이게 떨어질 때까지는 비행기로 갈 때는 거의 일주일에 크게 상관이 없어요.
아. 네. 음.
근데 딱 하고 로켓 분사를 하면 고도가 십 킬로미터에서 팔십 킬로미터 가는 게 거의 삼 분밖에 안 걸려요.
음, 음,
그러니까 그 사이에 가속도가 엄청 걸리는 거죠.
음,
그게 이제 최대 가속도가 한 포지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리고 이제 내려올 때는 한 시간 반가게 걸리는 게 사실 엔진 분사는 삼 분밖에 안 되는데 그 G를 좀 이렇게 안락하게 그리고 에-, 엔진이 따로 없으니까 활강을 하면서 내려오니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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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한 시간이나 걸리는 거예요. 내려오는데
굉장히 냉대.
음.
걸리는 시간이.
어.
예. 그래서 그런 게 겁이 나시는 분이면 우주까지는 안 가더라도 비슷한 유사 경험을 하는
음. 음. 아, 아,
풍선.
풍선이 조금 더 이렇게 안락하지 않을까
어.
아.
그런 생각을 해요.
어떤 몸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 조금 이제 낮출 수 있는 그런 기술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그 세계 상품이 그 인간이 버텨내야 될 부분은 고스란히 이제 승객복일 수밖에 없겠네요. 그러면 네.
그렇죠. 그러니까 비행기 탈 때도 이렇게 올라갈 때 내려올 때 그거 무서워하는 분들 많잖아요.
있죠, 있죠.
어, 저는 뭐,
네.
또 어떻게 보면 또 익스트림 스포츠 좋아하시는 분은 또 극한 상황에 그런 걸 또
음,
음,
즐기는 분이 있으니까 관광의 목적이 뭐냐에 따라서 그것도 좀 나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음, 음, 네, 음, 그, 그거 아세요? 여기 스위스의 융프라우라고 꼭대기 산 아주 높은 정상 거기 올라가기 전에 그 기차에 그 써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 뛰지 마시오라고 적혀 있거든요.
음.
근데 제가 그 화장실이 급해가지고 중,
아, 이 몸으로 뛰시면 그거는
뛰었어요? <laughs>
네.
문제죠.
중간에 잠깐 세워주는데 화장실 갔다 오는데 그 뛰지 마세요를 못 봤어요.
어.
이렇게 뛰어왔는데 올라가 있는 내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계속 계속 그 두통이 시달렸었어요.
음, 음.
호흡이 잠깐 안 되는. 예, 저 말고도 뭐 다른 관광객들은 아예 못 움직여가지고 그냥 의자에 앉아 있는 경우도 많이 봤었는데 그 정도의 압도 버티기 힘든데 말씀하셨던 그 숫자는 뭐 사, 오지 이렇게 하지만 그게 몸으로 받아들여지는 것들은 상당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아, 그게 이게 이제 대표적인 오개념을 지금 보여주고 계셔서
음,
<laughs> 어, 어, 예.
그거는 이제 기압이 낮은 거예요. 그래서 산소가 부족해서 어지러운
어, 아,
음, 음, 음.
거고 이 비행기는 가속도, 공기랑은 상관이 없어요.
네, 아, 음, 음, 아, 아,
우리 지금 타는 비행기도 일 기압을 맞춰주지는 않거든요. 조금 낮추는데 그 기압에서 오는 그거는 저산소증.
네네. 네네.
음, 그거고.
그거는 사실은 우주여행에서는 크게 문제는 안 될 거예요.
음. 음.
사고가 생기지 않는 한.
음.
그러나 지금 융프라우 그거는 어, 이거랑 좀 다른 저산소증.
아. 네네. 아. 아.
이 중력과 속도랑은 또 별개.
아.
근데 그 중력 실험할 때 보면 사람들이 막 기절하고 그러잖아요.
네, 그거는 머리에 피가 이, 이게 이제 아랫 방향으로 중력이 세지니까, 그러니까
음, 음,
음.
중력의 네 배가 되니까 피가 여기까지 못 올라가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뇌에 피가 전달이 되기 어려우니까 기절을 하는 거지
음.
아.
산소가 부족해서 기절을 하는 게 아니거든요.
아.
상식이 상당히 네, 그렇군요. 그만큼 그 엄두를 내기가 어려운 여행이 아닐까 합니다.